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질병에 대한 성도의 태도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병에 걸려 신음할 때마다 맨 먼저 해야 할 일은 주님 앞에서 그 질병의 원인을 묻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근심하며 낫기만을 구해서는 안 됩니다. 앞에 방송에서 누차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제 이게 글로 나오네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통 통상적인 그 신앙생활을 해오고 지금까지도 해오고 앞으로도 해갈, 해갈 우리 그 현, 현재 한국교회 교인들이 상황이 또 실제 그 질병이 났을 때 하는 행위들을 보면은 무조건 병원 간다는 거예요. 저, 저같이 이제 연배 좀 된 사람들은 옛날에는 약국에서 약을 그냥 팔았거든요. 그때는 무조건 약국 갔다고요. 근데 약국도 갈 때도 그때는 그냥 약국만 간 것이 아니고 제약회사에서 약품을 전부 설명을 해서 이렇게 저 광고를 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약, 제약, 약품에 대한 설명을 다 광고를 듣는, 들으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약사한테 가서 약 물어본 사람도 별로 없어요. 보는 사람도. 그냥 자기가 약 무슨 약 무슨 약 무슨 약 달라고 얘기해서 약사한테 약 달라고 해가지고 그냥 자기가 이미 약 조제 다 해서 먹었다고요. 우리 저, 저 정도 연배되는 사람들 정도 되면 그렇게 약 사 먹으며 살았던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게 그런 것들이 사실은 뭐 틀렸다 맞았다 이걸 보다도 그런 태도로 그런 삶으로 그런 모양으로 늘 살아왔던 상태로 그 현재 한국 교인들이 살아, 살아왔고 앞으로도 또 그렇게 살아간다고요. 왜냐? 세 살 버릇이 여덟 가지 간다는 그 습관 하나도 못 고치는 상태에 있는 모양으로 저 신앙을 살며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병이 났는데 하나님한테 묻겠어요? 안 묻지요. 자동으로 그냥 가서 지금은 이제 약, 약국 가면 약 안 줘요. 저, 저 병원 가서 의사가 저 처방해야 처방전 저, 저 가져가야 약 주잖아요. 이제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어떻게 해? 병원부터 가는 거예요. 이게 그냥, 그냥 뭐라 그럴까, 일상이 돼버린 거예요. 그, 그게 너무 이, 저 자연스러워지고 그것이 자연스럽고 많이 그런, 그런 모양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이, 저, 저 이상한 생각 자체를 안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하루 이틀 된 게 아니단 말이죠. 오래되다 보니까 그것이 그냥 마치 하나님 앞에도 너무나 당연한 신앙인 하나님을 믿는 전지전능하신 사-, 저 하나님이 바로 우리들의 아버지인데 육신의 아버지보다도 더 가깝고 귀하고 친한 그, 그런 아버지인데 그 관계를 인-, 생각지 못하고 그 관계를, 관계를 왜 생각을 못하겠어요? 경험하고 체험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을 못하고 체험을 못하니까 그분한테 물으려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왜냐, 내가 해버렸던 했던 대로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또 안타깝게도 병을, 약을 먹으면 또 낫기도 해요. 이거에 이제 현대 한국교회 교인들이 자꾸 속는 거예요. 안 나서, 전혀 안 나서면 약국 문 닫았지요. 병원도 문 닫았고. 근데 사실은 하나님한테 오늘 지금 우리가 글을 나누는 것처럼 하나님한테 먼저 달려가야 되는 거죠. 달려갈 게 아니라 물어봐야지요. 이게 병이 왜 생겼으며 어떻게 나, 나았을 것인지, 약을 가, 약국 가서 약을 사 먹어야 될 건지, 병원을 가야 될 건지, <clears throat> 수술을 할 것인지. 근데 <clears throat> 오히려 수술을 앞에 둔 상황에서는 이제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수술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이제 자기 역량을 벗어나니까 그때는 하나님한테 수술해야 될까요? 어떻게 할까요? 한다고 늦었지요. 물론 그때라도 하는 것도 필요하지요. 그렇지만 애초부터 이쪽에서 병이 발생할 때 바로 알았을 때부터 하나님한테 묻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더 본질적으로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벼락치듯이 병 주시지 않거든요. 반드시 병이 나기 전에는 그 본인이 육신으로 이 경험으로 또 저, 저 자기가 저, 저, 저 뭐라고 그럴까, 육, 육신이 느낄 수 있는 이 뭐, 뭐, 저 전조조, 전조, 전조조, 저 전조사항이 꼭 생겨나요. 절대로 하루아침에 후두둑 생겨나는 병은 물론 교통사고 같이 생겨날 수 있는 일도 있죠. 근데 저는 교통사고마저도 정말로 그분이 하나님과 온전히 교통을 하는 관계에 있는 분이고 관계가 원만히 열려있는 사람 같으면 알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왜냐? <clears throat> 제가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clears throat> 딱 교통사고 날 때 되면 날 것 같은 그, 저, 이 느낌이 쫙 온다고요. 근데, 그런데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내가 운전하는 것도 아니고, 운전하는 차를 타고 가는데, 그 교통사고 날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들어서, 아, 뭐 하지 말자고 했는데도 운전하는 분이 뭐 그냥 가는데 뭐 어떡하겠어요. 결국 교통사고 났, 났지만, 물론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그런 것처럼 갑자기 우당탕 저 생겨나는 것 빼고는 통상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사인을 보낸다고, 신호를 보낸다고요. 그때 이미 우리가 그러니까 영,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예민해지거든요. 그럼 이게 어 이거 이상한데 평상시 성령님께서 하시던 것과 다른 그, 그, 저 느낌이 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바로 붙들고 늘어져서 그분한테 물어보고 알면은 거기서 대책이 나온다고요. 이게 여러분들이 너무 병원 쫓아가서 약 먹고 낫는 그것이 너무 일반화되고 일상화되다 보니까 이런 얘기가 오히려 이상한 얘기로 들릴 수, 들릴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절대 문제 있다는 거예요. 잘못됐다는 거예요. 바울은 자기의 연약함에 대해 좋은 모, 모범을 조, 저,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주, 주님께 불순종한 일이 있는지, 자연법을 어긴 적이 있는지, 또는 자기에게 맡겨진 임무를 게을리한 적이 있는지 면밀히 검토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연법을 어김으로써 하나님께 죄를 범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연의 법칙을 세우시고 그 법칙에 의해 우주를 다스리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아프기가 무섭게 의사를 찾고 낫기만을 갈구합니다. 이게 지금 현재 현대 한국교회 교인들의 현실이에요. 이걸 그냥 너무 많은 사람이 절대 다수가 이렇게 살기 때문에 이게 꼭 성경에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진리처럼 생각하는 것, 생각한다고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는 중에 생, 노, 병, 사 이렇게 말하잖아요. 물론 불교에서 하는 얘기지만 이게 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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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줄거리 중에 한, 하나가 병이에요, 병. 우리가 결국은 하나님한테 이제 저, 저 하늘나라로 돌아가는, 돌아가야 되는 삶을 사는 건데 누구나 다 돌아가지요. 안 돌아갈 수 있나요? 그런데 가는 건 정해져 있을지 몰라도, 몰라도 병에 대한 문제는 우리가 상당히 정확히 알아서 그것만이라도 하나님한테 병 났잖아요. 예? 평상시 지옥 갈지 천국 갈지 모르며 사는 거는 지옥 갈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으니, 살으니 할 수 없다 치지만 병은 내 몸에 절대적으로 우선 아픈 거 아닙니까? 그리고 보기에도 다른 사람 보기에도 얼마나 부끄러워요. 믿는 자가 진정으로 하나님과 교통하고 관계된 자가 병 걸려서 골골 아픈다? 이건 맞지 않다고 전, 저는 절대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아프지 말아야 돼요. 왜냐? 하나님이랑 관계가 깊은 분이라면 아파서 안 된다고요. 물론 이게 성경에 나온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저 지금 살아가면서 교통하며 동행하며 그분, 그분하고 저, 저 교통하면서 사는, 입, 사는 입장에서 봤을 때 맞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왜 그러냐? 성경에, 성경의 믿음의 선진들이 아파서 골골하다 죽었다는 거는 저 성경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죄 지어서 막 저, 저 하나님한테 책망받는 내용도 성경에 다 나오는데, 이 저 병, 병, 저 죄 져서 회개 안 돼가지고 병을 골골 아픈 일이, 분이 일이 있다면, 있었다면 왜 성경에 저 기록이 안 됐겠어요? 성경이 위대한 말씀일 수 있는 이유가 잘못한 일도 전부 다 기록한다는 거예요. 다른 것들, 뭐 그건 성경이 아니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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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상당한 철학 수준의 어쨌든 상당한 수준의 그 저 저 뭐 뭐라 뭐라 그럴까 글을 써는 책이죠. 뭐 뭐 뭐 뭐 불경도 그렇고 뭐 그것도 그분들은 이제 경이라고 붙이고 하지만 다른 그 저 타종교 이단 종교에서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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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그 경들에 보면 그 신이나 신이라고 추앙받는 그 사람들이 잘못된 내용을 거의 기록이 없대요. 왜냐? 그 경을 쓸 때 그걸 뺀 거, 빼는 거예요. 잘못한 부분은 가리는 거예요. 빼서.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잘못한 것일지라도 전부 다, 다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권능인 거예요. 능력인 것이고. 다른, 다른 책하고는 다르다고요. 물론 당연히 다른 책이죠. 그렇지만 정말로 내용도 다르단 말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 안 나와 있다? 이유가 있다 이 말이죠. 안 나올 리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깊이 한번 돌아보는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러한 태도를 취해서는 안 됩니다. 낫기만을 갈구하고 아프기가 무섭게 무섭게 의사 찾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는 언제 질병의 원인을 알아내, 그는 먼저 질병의 원인을 알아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많은 성도들이 인내심이 부족합니다. 그들은 병에 걸리는 즉시 치료책을 찾기에 급급합니다. 당신은 소중한 생명을 잃을까봐 두려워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치유를 구하는 동시에 의사를 찾아가 약이나 주사를 달라고 하지는 않습니까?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다 대개가 전부 다 그렇게 살고 있을 거예요. 물론 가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 확인하고 의논하고 그 저 하나님의 저 결정에 의해서 병원도 가고 결정에 의해서 약도 먹고 결정에 의해서 수술도 하고 병원에 입원도 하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절차를 밟으라는 거예요. 근데 절차를 밟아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서 정말로 그분하고 관계에 해결이 된다고 그러면 저는 병원 가지 않을 일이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이러한 태도는 당신의 생각이 자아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증명, 증명해 줍니다. 그렇죠. 자, 자아라는 게 여러분들, 여러분 경험, 여러분 체험, 여러분이 지금 알고 있는 지식, 최소, 뭐, 저, 뭐, 뭐, 신학적인 지식을 다, 성경적인 지식을 다 동원한다고 해도 그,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용 안에서 움직인다고 하면 그건 자아에 속해 들어가는 거예요. 성경 말씀일지라도. 왜냐? 여러분 생각에 여러분 자아가 움직이는 대로 해석을 해서 저, 음, 저 써먹는 성경이라면 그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성령님으로부터 그 성경 말씀을 해석받아서 그대로 움직이는, 움직이는 저 말씀이 돼야, 행동이 되어야 그 성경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지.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해석해서 우리가 저, 저, 저 이끌어가는 대로 그, 그, 저 살아가는 바, 바, 저 사, 그 방향대로 가기, 가고 있는 그런 해석을 써먹기 위해서 성경을 사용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성경이 벗어나는 거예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성경 말씀대로 하면 무조건 하나님 말씀이다 생각은 하지 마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하나님으로부터 해석을 받은 내용을 가지고 그대로 한다? 그거는 맞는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 지식으로 그걸 성경을 해석을 해서 그것이 맞는 것이라고 원칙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간다면 그거는 틀릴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많아요. 절대로 우리가 보는 것처럼 우리 상황이나 환경과 형편 또 우리의 미래 장래까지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이 보시는 해석과 우리가 현재 상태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성경을 봐서 그 성경을 해석하는 그 역량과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지금밖에는 못 보거든요. 현재에 있을 뿐이거든요. 내일도 몰라요. 오 분 뒤의 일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전지전능하신 분은 더, 다 끝까지 다 알거든요. 우리가 지옥 갈 것인지 천국 갈 것인 것까지 다 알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한테 물어서 그분한테 저 인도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굉장히 인도 지도를 안 받아본 사람들은 너무 어려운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말이 안 돼요. 왜냐? 전지전능하신 아버지가 하나님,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고 아버지 아들의 관계로 우리가 지금 신앙을 하고 있는데 그게 왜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질 않으려고 그랬고 지금까지 해보려고도 안 했잖아요. 그런 것이 문제이지 하나님이 안 계시거나 하나님이 역량이 모자라 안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전부 우리의 탓이라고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본문으로 해서 돌아보라는 거예요. 깨달아보라는 거예요. 확인해보라는 거예요. 이제 정말로 그런 일이 있을까? 확인해보시고 하나님을 교통하고 해보려고 하는 노, 저, 저, 노력을 드려야지요. 신앙생활도 하는데 수십 년을 돈도 갖다 내면서. 근데 하나님한테 물어보는 그 간단한 일을 안 한다? 이건 문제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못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하나님한테 정말로 하나님한테 교통하고 관계하려고 죽기 살기로 기도하고 무릎, 무릎 꿇었습니까? 그랬는데 안 됐습니까? 전 그런 분 없을 거라 봐요. 그걸 안 하니까 문제지. 왜냐? 다른 사람이 아무도 안 하거든. 다른 사람이 다 안 하더라도 여러분은 하여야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똑같은 거예요. 다른 사람이랑.
매일매일의 생활이 자아중심적이었던 그리스도인은 병이 들었을 때도 자아중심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 그렇게 사는데 무슨 수로 갑자기 그냥 뭐 저 돌출하는 행동, 하나님한테 무릎 꿇고 바로 하나님 이게 이게 왜 병이 생겼습니까? 이게 묻기가 쉽겠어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 방송이 왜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했고 행하지 않았던 일들을 처음 지금 듣는 이 방송을 보는 분은 처음 듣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이 그때예요. 하나님한테 무릎 꿇고 물어보기 시작하고 지금부터 관계를 시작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거, 그거 계기점 만들으라고 이 방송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머리 벗겨져 갖고 이 나이에 무슨 뭐 여러분 앞에 제가 잘난, 잘난 자라고 여기 와서 여, 여러분 앞에 이런 방송 하겠습니까? 이거 다 성령님께서 이유가 있고 뜻이 계셔서 이 방송 하게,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또 절대 수, 수백만 명이 그렇게 살아왔다 손 쳐도 그걸 맞다 틀렸다 저는 다, 저, 저, 다, 답을 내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방송을 보고 생각이, 생각이 나는, 생각이 드는 여러분이 지금 살아온 것이, 당신이 지금 살아온 것이 맞는지를 여러분, 당신만은 하나님한테 물어봐, 물어봐 보시라는 거예요. 숫자에 저, 저 속지 말고. 백만 명이 크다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요. 그거 여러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뭐 내가 대단한 뭐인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 갖다 놓으면 우리가 대단할 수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이들은 병이 생기기가 무섭게 치료 방법을 찾아 동분서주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것이 현대, 현대 한국교인들의 현실이고 실제예요. 이렇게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지금. 다, 다 병원 가고, 다 저 유명한 의사 찾고, 그렇게 하고, 그 아, 앞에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낫는다니까 또. 또, 낫기도 하지, 완전히 낫기도 하지, 하기, 하기도 하지만, 차도도 있어져. 또 좋아져. 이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자꾸 붙, 그거에 붙들리고 매이는 거예요. 그게 결국은 해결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병을 허락하셨을 때는 반드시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물론 자연적으로 자연 법칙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병도 있을 거예요. 어떻게 병이 그런 게 없겠어요? 왜냐? 담배 태우고 술 먹지 말고 해야 되는데 담배 태우고 술 먹고 뭐 몸을 막 저 저 자꾸 병이 생기게 하는 행위들을 하잖아요. 음식 먹지 안 먹어도 돼야 될 음식 같은 것도 막 먹고 과식하고 뭐 이러면 그걸 자연적으로 병이 생길 수 있다고요. 그런 걸 무시하자는 게 아니에요.
그건마저도 사실은 하나님 섭리 안에 있고 다스림 안에 있기 때문에 저는 모든 것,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한테 들고 가 여쭤보고 하나님의 인도 지도를 받아야 된다고 지금 여러분한테 주장하는 사람이 바로 이 방송이고 바로 저예요. 우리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전부 내가 생각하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 내가 살아오고 왔던 방법으로 경험으로 살고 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게 여러분 성경에 절대 로마서에 맞지 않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건 뭐냐? 육신에서 나오는 것이고 육신에서 나오는 거는 백 퍼센트 다 죄라는 거예요. 어떤 행위를 할지라도. 근데 이 현대 한국 교인들이 그저 저, 그 많은 숫자가 다 하고 있는 대로 똑같이 그렇게 살고 똑같이 행동하면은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저, 저, 꼼짝 못하고 하나님이 꼼짝 못하고 천국으로 들여보내주실 것 같은 착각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갈 사람은요, 천국 갈, 갈 사람, 정말로 하나님께서 교통하고 관계되면서 천국 갈 사람은 본인이 알아요. 왜냐, 하나님과 성령님과 교통교제가 되면 모를 수가 없어요. 자기가 그 구원이 됐는지 안 됐는지, 천국을 갈 것인지 안 갈 것인지 자기가 이게 저, 저, 이 뭐 센스가 이 예민해져서 알아질 수 있어요. 그리고 물어보시면 되고, 성령님한테, 하나님한테 직접 물어보면 답이 나오는데 뭘 그래. 근데 그거를 아무도, 아무도 생각조차 안 하는 거예요. 물어보기를 어떻게 물어봐? 이런 생각으로 지금 다 현대 교인들이 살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놓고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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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이 와가지고 자, 자기가 생각할 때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 그러면 그냥 손 많이 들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거, 거기서 멈추거든, 목사님들은. 근데 그러면 자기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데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실제 삶을 현재 살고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손, 손이 뚝 떨어질 거예요. 왜냐? 살지 않는 건 자기가 잘 알거든. 안 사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아? 그냥 내, 내가 생각할 때, 내가 내 경험상, 내 기억, 기분상 틀림없이 구원받았을 거야 한다고 해서 구원이 됩니까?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구원이. 그렇게 구원될 것 같으면 뭐, 내 열심에 의해서 다 구원 못 받을 사람이 어디 있어? 내 열심에 의해서 구원되면 내가 하나님이지. 구원 아니야, 저 천국 보내는, 천국이냐 지옥이냐는 하나님 딱 한 분밖에는 못하는 일인데, 그걸 내 열심으로서 내가 한다고? 그럼 내가 하나님이나 똑같은 얘기지. 불가능한 얘기. 그러니까 사실은 너무 기, 기본적이고 기본, 기본 중에 기본, 기초 중에 기초인 것을 지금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 안타까운 일이죠. 안타까운 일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수십 년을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하고 이, 저 하나님 어떻게 생긴 분인지 목소리도 한 번 안, 안 들어보고 경험이나 체험도 한 개도 없으면서도 하나님 믿는다고 그냥 믿고 그렇게 많은 시간을, 시간을 들여, 거기다 시간만 들여요? 헌금도 얼마나 많이 내요? 또 교회 짓는다고 하면 막 돈 갖다 막 건축물 갖다 막 내잖아요. 야, 어떻게 그것도, 그것도 대단한 믿음이요. 그것도 대단한 믿음. 한 번도 경험도 체험도 없으면서 그분이 사실은 자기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하나님이라는 분이 나하고 교통을 한번 해본 적도 없는데 그걸, 그걸, 그걸 믿고 돈을 내고 막 이런다는 게 이게 이것도 보통 기적 같은 믿음이 아닌 거예요, 사실은. 아유, 이게 너무 그 생각까지 하면은 너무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여러분 진짜 깊이 생각하실 것을 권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